자, 주사를 맞겠습니다.
네. 양보는 동안 전 대기실에서 기다리기로 하죠.
중중중중중중중중 약을 백 번, 백 번 먹여야 돼요. 그 다음 얼굴을 섞어줘야 자, 이거는 꼭 보셔야 됩니다.
I want to play.
얼굴을 섞어줘야 돼요. <laughs>
그건 찌르는 건데요. <laughs>
얼굴이 안 섞여지거든요. 자, 그래서 귀여운
지금은 아주 중요한 수술적인 환경을 보고 계십니다. 정말 중요한 타이밍입니다.
예쁜 얼굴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. 그래서 먹어줄게요.
수술 중. 수술 끝나고 난 뒤. 마밤.
아직 안 끝났는데요?
그거 끝났잖아요. 오, 동그랗고 만두 같네요.
<laughs> 그러니까 먹고 싶어지잖아.
지금 이 저녁에 만두가 먹고 싶으면 당신의 야식을 함으로 뱃살이 플러스 일 될 것입니다.
<laughs> 뱃살이 플러스. 자, 됐어.
여러분, 야식 먹지 마세요. 그러다가 뱃살 플러스 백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아닙니다. 코로나도 걸립니다.
뭐라고요? 콧대가 높아집니다. 당신처럼요. 안 보이는 콧대가 높아집니다. 조심하세요. 윤지병에 걸리시면 콧대가 높아져 안 보이는 콧대가 높아집니다. 조심하세요. 코로나보다 윤지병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코로나와 연지병을.